안녕하세요. 누룩으로 건강한 음식을 만드는 누룩살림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경험을 나눌게요. 실패한 쌀누룩을 어떻게 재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평소에 하던 발효와는 다르게 오늘은 고두밥을 지어 황국균을 뿌리고 일부는 면보에 싸서 스티로폴 발효실에 넣고요. 일부는 비닐봉지에 넣어 실온 발효를 해보았어요. 비닐봉지에 넣어 실온에서 발효하는 것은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테이프를 붙여주고 두꺼운 타월에 꼭꼭 싸줍니다. 이렇게 꼭꼭 싸서 바구니에 넣을 거예요. 바구니에 잘 정돈해서 넣어서 다시 두꺼운 타월을 덮어 48시간 발효합니다. 겨울에는 온열 매트 위에 따뜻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발효의 기본은 온도와 습도라고 했지요. 이렇게 48시간이 지났어요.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네, 발효가 되었나요? 느낌이 조금 이상한데요. 발효가 되면 여기 이렇게 좀 주위가 축축해지거든요. 열이 났기 때문에. 그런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쌀 누룩은 발효의 흔적이 꼭 있는데 이건 없어요. 오, 완전히 말랐어요. 꽃도 없고 생쌀 같아요. 공기도 안 들어가도록 했는데 어찌된 일일까요? 아, 이거를 어찌한다? 그래요. 말랐으니까 차라리 다행인지도 몰라요. 다시 발효를 하는 거예요. 방금 발효를 마치고 정리하려던 면보를 다시 펼쳐서 그 위에 마른 쌀누룩을 부어주어요. 이렇게 많이 말랐으니 발효가 안 되겠죠. 그래서 온도와 습도를 다시 맞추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은 미지근한 물로 먼저 뿌려주고 고루고루 수분이 흡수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바짝 말랐기에 수분을 흡수하는 시간이 꽤 길게 걸릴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만져줍니다. 여기에 황국균 0.5g을 고루 또 뿌려주어요. 이틀 전에 묻혀진 균도 수분은 흡수하면 깨어나지만 그래도 작은 양의 균을 또 한 번 뿌려주는 것이 좋아요. 수분을 보충하면서요. 이렇게 수분과 균 서로 하나가 되도록 만져주고 또 만져주고 계속 한참을 만져줍니다.
발효의 결과는 여러 가지로 나타나요. 이렇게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고, 어떤 때는 꽃이 핀 것이 황금색이나 백색이 아닌 검정색으로 상할 때가 있기도 해요. 그럴 때도 그 나름대로 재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요. 혹시 여러분들의 만드실 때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서로 고민해서 좋은 누룩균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만져주고 만져준 것을 면보에 꼭꼭 싸줍니다. 이번에는 실패할 확률이 없는 스티로폴 박스 발효실에 넣어야겠지요. 스티로폴 발효실에서 48시간을 또 보내야 해요. 이 아이들도 잘 발효되었으면 좋겠어요. 48시간이 지났어요. 조금 한 4시간 정도 더 둔 것 같아요. 볼까요? 따뜻한데. 우와, 보이시죠? 황금색 발효 끝이 완전히 너무 이쁘게 폈어요. 더 잘 되었어요. 재생한 아이들이 더 이쁘게 발효되었네요. 이 누룩 덩어리들, 하얀 꽃, 황금색 색깔, 와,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이 또 우리 사람들에게 좋은 누룩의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보세요. 이 덩어리들이 보이죠? 또 이 하얀 누룩꽃, 황금 색깔 부셔집니다. 이 부셔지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수고했어 얘들아. 물론 덩어리로 보관해도 되지만 이제 이걸 비벼줄 거예요. 고마워. 감사해. 사랑해. 이렇게 말해주며 기특하다고 비벼줄 거예요. 실패한 누룩도 이렇게 좋은 누룩으로 변화되었어요. 이 아이들도 비닐팩에 넣어 냉동 보관해요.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일에 사용될 거예요. 실패했다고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재생해서 사용하세요. 실패는 아름다운 경험이 되고 더 행복하게 피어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쌀누룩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음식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말라버린 쌀 다시 재생에 성공했어요. 황금빛 누룩 피어났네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